이 묻지마 살해 사건, 살해 예고 사건이죠. 이게 지금 이 전장연 문제하고도 또 여러분 상통하는 게 있는데 뭐냐면 장애 등급 문제예요. 장애 등급. 인권, 그러니까 정신장애 부분에 있어서 정신장애를 여러분 이게 우리가 판정을 받는 거를 복지 이런 차원에서 접근을 하고 정시고 있는데, 그래서 보니까는 이게 국민연금공단에서 뭐 이런 식으로 되더라고요. 주민자치센터 간 다음에 의료기관에서 발급한 장애진단서와 장애 소견서 검사 자료를 제출을 해서 국민연금관리공단에 송달해서 국민연금관리공단의 장애등급 판정위원회 이렇게 되더라고요. 이거는 있잖아요. 그 사회의 리스크 관리 차원이 아닌 거죠. 그죠? 주민자치센터라든지 국민연금관리공단이라든지 이런 데가 이게 여러분 리스크 관리하는 곳이 아니잖아요. 저는요, 여기서 이제 주민자치센터 가셔서 받고 싶다면인데, 이게 지금 본인이 장애 등급을 받고 싶지 않은 사람 같은 경우도 정신과에서 진료를 하다가 레이더에 감지가 되면 이거는 수사기관에도 당연히 정보가 공유돼야 된다고 봅니다. 법 바꿔야죠. 그러니까 정신병에서 정신장애에서 어떤 일정 등급 이상이 됐을 때, 일정 등급이 이상이 됐을 때 있잖아요. 그랬을 때 수사기관에 그 자료를 공유해야 된다. 이제 보면 이 장애 등급이 1급 1호, 1급 2호, 1급 3호 요렇게 분류가 되어 있는데, 1급 1호에 이제 정신분열병으로서 망상, 환청, 사고장애, 기괴한 행동 등의 양성 증상 또는 사회적 위축과 같은 음성 증상이 심하고 현저한 인격 변화가 있으며 기능 및 능력 장애로 인하여 능력장애 판정 기준 6항목 중 3항목 이상에서 전적인 도움이 필요하며 GAF 척도 점수가 40점 이하인 사람 이렇게 돼 있고, 뭐 1급 2호 뭐 쭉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이거 보여드리면 이렇게 1급 1호, 1급 2호 이렇게 장애 등급이 있는데, 이게 <laughs> 국민연금관리공단 이쪽이 아니라 여러분, 그쪽뿐만 아니라 수사기관에도 이게 되고, 그리고 이 자료가 지금 이렇게 그냥 그 범죄를 유발할 가능성에 대한 검진도 있어야 된다라고 봐요, 저는요. 네. 저는 그래요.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이 분류 체계 자체가 다들 이게 그러니까 인권의 문제도 뭐고 다 좋은데 이 분류 차원에서, 그러니까 이 분류 기준에 범죄의 가능성을 둘러싼 그거를 중심으로 한 분류 기준도 있어야 된다라고 봅니다.
자, 지금 저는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 이제 법무부에서 묻지마식 흉악범죄 등으로 타인에게 위해를 가할 우려가 있는 중증 정신질환자에 대한 입원 및 격리 제도가 적법 절차에 따라 실효성 있게 운영될 수 있을 필요가 있다. 그래서 법무부가 보건복지부와 협의하여 법관의 결정으로 중증 정신질환자를 입원하게 하는 사법 입원제를 입원제, 법정에서 유죄 무죄가 아니라 입원제, 사법 입원제, 입원. 그러니까 법관이 판단하에서 입원을 강제할 수 있는 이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법에서 정신질환자에 대해서 지금 그게 이제 무죄 내지는 감경 이런 게 당신은 정신병이 있으니 죄를 감합니다. 이런 게 지금 우리나라 사법 시스템에서 벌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미친 척을 하잖아요. 이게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이. 자, 이거에 대해서 정신병이 있다고 봐주는 거, 그래, 사법적으로 어쩌고저쩌고 사법 원리가 그렇다 치자. 그러면 사법의 사회 안전을 위해서 그런 사람들을 교도소에 넣을 수 없다면, 그렇다면 입원이라도 강제로 시켜야 되는 이런 문제가 발생한다. 근데 이거와 관련돼서도 여러분 또 문제가 있어요. 뭐냐면 이런 사람들 감금하는 시설, 정신병원이죠. 우리나라가 이런 특수시설들에 대해서 기피가 있죠. 사람들이 싫어합니다. 이런 우리가 우리 동네에 이런 게 왜 들어왔는 게 있어서 이런 시설들 자체가 설치가 어렵고 충분한 그 시설을 확보하기가 어려운 거죠. 그러면 시설을 확보하기가 어려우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이제는 수용하는 기준치가 되게 높아지면서 많은 사람들을 사회에 다 방출을 하게 되는 거죠. 지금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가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거와 관련돼서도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인권의 차원에서 이런 걸 너무 느슨하게 관리하고 있는 현재 상황, 이거 고쳐져야 된다. 인권과 사회 안전 사이에서 균형점을 찾아야 되는 문제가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이제 저는 뭐 좌우의 문제로 세상을 모든 걸 다 얘기를 하는 건 조금 전에 이제 특수시설 같은 거 같은 경우 우리 사회 공통의 문제라고는 보지만, 그리고 이제 모든 걸 다 좌우로 보는 거는 올바르지 않다라고는 생각은 하지만, 이런 물러터진 풍토를 주도하고 이런 식의 사회 안전이나 이런 거보다 인권을 앞세워서 사회를 이렇게 멍텅구리로 만든 거는 좌파의 정책이라고 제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그거를 지켜보는 우파는 어땠냐? sweet했지 뭐. 그러니까 이것은 지금 이 난장판은 인권 타령하던 좌파와 sweet한 우파 똥86세대의 정치인들의 합작품이다. 이거 여러분 전부 다 고쳐나가야 됩니다. 이렇게 사회가 엉망진창으로 돌아가서야 어디 우리가 멀쩡히 이게 마음을 안심을 하고 AK 프라자 같은 데도 못 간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쇼핑몰도 마음대로 못 간다는 건.